네, 흔히 이런 이야기들 합니다. 제삼지대 신당 성공할 가능성이 있을까? 이제 강준만 전북대 명예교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제삼지대 신당 되게 실패한다. 일곱 가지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개 제삼지대에 모인 사람들은 양쪽 A급 그룹에서 튕겨쳐 나온 B급들이 모여 있다는 그런 선입견을 주고 있답니다. 이제 그래서 실패를 한다. 그리고 양대 정당은 당선이 되든 낙선을 하든 그 다음이 있는 그런 현찰이다. 현금이다. 그런데 제삼지대 신당은 선거에서 지면 그걸로 끝! 연기처럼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약속어음도 어, 그 현찰로 어, 나중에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낮은 그런 약속 어음일 뿐이다. 이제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이제 총선 다섯 달 딱 남으니까 여기 저기서 신당 구체화되고 있고, 이제 언론들도 제삼지대가 꿈틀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뭐 몇 달 전부터 이런 얘기 저희가 늘 했었죠. 이준석이 당 만들고 나갈 것이다. 계속 간보기를 하다가 나갈 것이다. 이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이준석이 지금 여러 가지 뭐 최후 통첩을 날리고 있잖아요. 인요한 혁신위원장 부산까지 찾아간데도 안 만나고, 그다음에 뭐 서울에 아픈 사람이 있다느니, 뭐 서울에 있는 아픈 사람에게 약을 먹이라느니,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 필요 없다. 김기현 당대표도 필요 없고, 인요한 혁신위원장도 필요 없고, 뭐 김대기 비서실장, 뭐 이진복 정무수석, 윤 대통령이 나한테 전화를 해라. 윤 대통령은 그런 망나니 막내동생 같은 이준석을 두 번 끌어안아줬죠. 한 번은 울산에 내려가서 끌어안아줬고, 하나는 여의도의 의원총회장에서 끌어안아줬고, 한 번 더. 윤 대통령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준석 전 대표 연일 최후 통첩성 발언을 날리고 있고, 그다음에 유승민 전 의원은 십이월에 결단을 내리겠다. 지금 뭐 몇 달 전만 해도 십이월 결단, 십이월 결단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좀 시간이 있어 보였는데, 이제 십이월이 다음 달입니다.
보름 남짓 남았죠? 그럼 이제 십이월 달 이십 일쯤 남았나요? 십이월 달입니다. 이제 그래서 유승민 십이월 결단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오래전에 이미 꿈틀대고 있었던 양향자 무소속이죠. 한국의 희망 대표, 금태섭 새로운 선택 창당준비위원장, 한참 바쁘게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뭐라고 했느냐, 엠비씨하고 인터뷰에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한테 날짜를 긋고 준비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유권자에 대한 예의로 선거를 앞두고 백 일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백 일이 필요하다. 이것은 십이월 말에 아무튼 이제 창당을 하겠다, 신당을 만들겠다. 그래서 디데이를 딱 정해놓고 달력에다 딱 그 날짜 동글 정해놓고 이제 김종인 비대, 전 비대위원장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는 건데 아마 함께 할 생각인 모양이에요. 다음에 이준석한테 아까 말씀드린 양향자, 금태섭 함께 할 생각이 있느냐. 특히 민주당에서 비명계, 뭐 이상민 의원 만나서 밥 먹었다고 하죠. 함께 할 생각이 있느냐. 이제 그러니까 최대한 비슷한 점을 보려고 한다. 지금은 민주당 원내 비명계 의원을 만나는데 주력하고 있다. 현역 의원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페이스북에 이런 말을 올렸습니다. 곧 정계 빅뱅이 올 것 같다. 빅뱅이 올 것이다. 홍준표 대구시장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유승민 전 의원 뭐라고 했느냐. 십이월이 되면 당이 변화할지 안 할지가 드러날 수밖에 없다. 저도 판단을 내릴 것이다. 국민의힘이 변하면 거기에 합류하고 국민의힘이 안 변하면 튕겨쳐 나오겠다. 탈당하겠다. 이준석하고 신당 만들겠다. 이런 뜻인데요. 말이 국민의힘이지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하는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비둘기가 날라오면 그 비둘기 발목에 묶여있는 편지를 뜯어보고 회신을 보내겠다. 그러나 비둘기가 날라오지 않으면 나는 이제 떠나갑니다. 그런 뜻입니다.
아, 유승민 전 의원이 어, 이준석하고 신당 할 가능성 열려있다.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당은 바른정당 때도 해봤다. 신당 하려면 의지가 얼마나 굳어야 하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결정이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인요한 혁신위원장 어, 스탠스가 아주 중요한데 지금까지는 아, 매우 세련된 어떤 그 정무 감각을 보여준다고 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야, 인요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하는데 그건 뭐냐면은요. 이준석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성숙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런 겁니다. 인요한 위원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준석, 유승민 두 사람에게 신당 창당하는 것은 그분들을 위한 것도 아니고 하물며 우리를 위한 일도 아니다. 신당은 과거에 많이 실패했고 제가 보기엔 어려운 일이다. 말리고 싶다. 그리고 끝까지 이준석을 품을 것이다. <laughs> 이준석으로, 이준석에서 이준석이 보기에는 참 미칠 노릇이죠. 네. 절대 인요한이 호락호락하지 않고 인요한 위원장은 자신의 마지막 패를 턱 이렇게 내밀지 않습니다. 아, 이게 매우 중요한데 끝까지 품을 것이다. 이게 이준석의 행동 반격을 크게 제약하는 그런 코멘트가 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로드맵은 어떻게 됐든 간에 말로 우리는 이준석을 끝까지 품는다. 이래놓으니까 이준석이 이제 움츠고 뛸 수 없는 그런 입장, 답답한 입장 또 이제 있는 거지요. 어, 반면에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 부산 불출마하고 수도권 나오겠다 지금 그러고 해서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고 있는 하태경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준석 전 대표의 관계는 디제이피 연대에 비유할 수 있다. 윤 대통령이 이준석 세력을 아예 인정하지 않고 무시한다면 레임덕이 올 수 있다. 하태경 의원의 입장은 그 윤석열 대통령이 대승적 차원에서 인요한처럼 좀 끌어안는 모양새를 총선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분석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신당 이준석이 됐든 유승민이 됐든 아니면 뭐 그 다음 양향자, 금태섭 그 누가 됐든 또는 민주당 쪽도 사정은 비슷한데요. 신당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역 의원들을 얼마나 규합하느냐입니다. 왜냐하면 현역 의원들이 스무 명이 넘는 순간 국가 보조금이 나옵니다. 현역 의원이 오는 순간 그 현역 의원들한테 있는 막강한 조직력이 함께 오는 겁니다. 결국 선거는 뭐다? 조직과 돈입니다. 돈과 조직. 그런데 현역이 아닌 사람들은 이 두 가지가 없습니다. 돈과 조직. 그래서 어떻게든 현역을 모아야 되는데 그것도 스무 명을 넘으면 이제 그때부터 국고 보조금이 나오는 겁니다. 수십억이 나옵니다. 선거를 치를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건데 글쎄요. 그래서 지금 이준석이 그 민주당에 있는 비명계들 이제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는 반응이 아주 지금 현재는 싸늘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헛소리다. 이상민 의원은 그 이준석하고 밥을 먹었다는데 그냥 밥 먹었을 뿐이다. 딱 선을 긋고 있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